부모는 미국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아니지만 자녀가 미국의 시민권자인 경우 학자금 재정보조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정답을 이야기하면 이런 경우에 학생은 부모의 신분과는 관계없이 대학 학자금 재정보조를 신청해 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봅니다. 부모가 주재원으로 혹은 미국에 유학을 왔다가 자녀를 낳았습니다. 가족이 현재 한국에 살고 있으며 미국 시민인 자녀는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에 있는 대학에 입학을 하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미국으로 유학 오는 학생들처럼 학자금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고 전액 학비를 지불하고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의 신분과는 상관없이 미국에서 진학하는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재정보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부모가 한국에서 보고한 세금 보고서를 활용하면 됩니다. 원화로 되어 있는 것을 미국 달러로 환산해 펩사 또는 씨에스에스 Profile을 작성하면 됩니다. 환율은 계속 변하므로 신청할 당시의 환율을 기준으로 하고 펩사 신청 시 부모의 거주주는 외국을 말하는 Foreign Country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 재정보조를 신청해주면 다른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학비 보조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지속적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주의할 필요합니다. 상식적으로 미국 시민은 최소한 한 주의 주민입니다. 따라서 학생은 미국의 특정 지역에 주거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학생이 태어난 곳, 미국을 떠나기 전에 살았던 곳, 혹은 자신이 살고 있는 주에 거처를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정 나이가 넘으면 운전면허증을 취득하도록 합니다. 어느 주에나 자신의 거주지를 확립한다는 것은 학자금뿐만이 아니라 주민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는 거주 주민 조건에 충족하고 주정부마다 이것이 조금씩 다르므로 해당 주정부나 주립대학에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유학생에 대한 문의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유학생의 대학 학자금 재정보조는 학생에 따라서 학교에 따라서 매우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학교에 따라서 외국인 학생에게는 학비 보조 신청 자체를 허락하지 않는 학교가 있습니다. 학자금 신청을 허락하되 학생의 경제적 필요를 백 퍼센트 채워주지는 않고 학교에 제한된 펀드 내에서 학교의 재량에 따라 재정보조를 해주는 학교도 있습니다. 외국인 학생의 경우 펩사 신청 자격은 물론 없습니다. 외국인 학생의 경우 펩사 신청 자격은 물론 없습니다. 지원 학교의 표준화된 외국 학생 학비 보조 신청서 International Student Financial Aid Application과 그 외에 학생 가정의 수입을 영어로 번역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외국인 학생의 재정보조 신청을 함으로써 합격 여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성적과 스펙의 두 학생 중 한 학생은 재정보조 신청을 했고 다른 학생은 학비 전액을 지불하고 학교에 다니게 된다면 학교 측에서는 당연히 후자의 학생을 합격시킬 것이라는 것입니다.